아쉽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사랑하자 한번 시원하게 합시다.
아. 위아원 엑소 사랑하자.
네.
지금까지.
와, 그때도 못했는데.
네.
그러니까 시원하게 합시다.
위아원 엑소
사랑하자. 까먹었어요, 제목?
아니, 위아원 엑소 사랑하자잖아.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네.
이렇게.
어?
또 그걸 또 해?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위아원 지금까지.
엑소 사랑하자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더 위아원 엑소 사랑하자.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위아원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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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똑똑해. 하나 둘 셋. 위아원 엑소 사랑하자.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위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니, 다들 핸드폰을 들고 있네.
밖에 너무 추워요.